When are you gonna come down? When are you going to land? I should have stayed on a farm. I should have listened to my old man. You know you can hold me forever. I didn't sign up with you. I'm not a present for your friends to open. This boy is too young to be singing the blues. So goodbye, yellow brick road, where the dogs of society howl. You can't plant me in a penthouse. I'm going back to my plow, back to the honey no hour in the woods, hunting the horny back toad. Oh, I finally decide my future lies beyond the yellow brick road. What do you think you do then? I bet you down the plane. I'll take you a couple of vodka and tonics to set you on your feet again. Maybe you'll get a replacement. There's plenty like me to be found. Mongrels who ain't got a penny, sniffing for tidbits like you on the ground.
누가 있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주님을 따르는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누구에게로 눈을 돌려야 하는지를 결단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은 평화입니다. 우리가 평화의 사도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 코로나와 함께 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맞춰 마을 문화 공간인 약대마을 역사 문화 공간이 꼽사리 영화제와 함께 하는 개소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여.
주민들에게 더 다가가고 주님이 주신 이 공간을 함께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첫걸음을 시작합니다. 수고한 손길에게도 축복하시고 특히 이 일에 헌신하신 이승훈 목사님과 손희정 집사님을 비롯한 진행위원들에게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신중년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새로운 가정지원센터 은빛 날개에도 따뜻한 은혜를 내려주시고 학교가 책임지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해 헌신하는 새로운 지역아동센터의 선생님들과 아이들, 그 가족들에게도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고비 청소년 심야 식당은 이제 마을문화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주여.
봉사하는 손길과 이용하는 우리 청소년들, 그 가족들에게 주님의 한없는 사랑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로 영적 지원을 아끼지 않는 중보기도의 말씀으로 거듭나는 성서 아카데미, 새로운 마을 문화에 대한 고민이 끊이지 않은 문예학당, 서로를 위로하고 말씀으로 함께하는 각 구역이 코로나와 상관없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주여.
말씀과 신앙의 연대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주님께서는 세세히 알고 계시는 우리 이웃들, 고통받고 힘든 이들을 주님의 날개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코로나 시대 지역과 소통하며 마을을 든든히 세워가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 소식은 김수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남 화순군에 위치한 월평교회. 새롬교회는 주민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마을 돌봄 사역으로 지역 아동센터와 마을 도서관, 마을 카페와 협동조합 등을 운영하며 건강한 마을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을 축제와 도시농부, 건강 리더 교육 세미나 등 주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소그룹 사역을 진행하며 지역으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를 준비하고 있는 새롬교회는 교회 건물을 리모델링해 주일을 제외한 평일 어르신과 청소년, 지역민을 위한 통합적 마을 돌봄 문화센터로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이 코로나 시절에 이 교회를 돌봄과 문화 공간으로 마을에 내놔야 되겠다. 이것은 코로나 이후에 이제 마을 교회들이 어떻게 나가야 될 것인가 하는 방향성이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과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있는 교회들의 사역이 마을을 변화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CTS 뉴스 김수지입니다.